반갑습니다. 2023년 4월 25일 오늘 화요일이고요. 아침 7시 46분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백노무사 질문 답변 영상 남길게요. <clears throat> 먼저 질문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2년 5월 2일 날 입사를 하셨고 갑작스럽게 계약 종료가 되어서 1년 채우고 그만둡니다. 이런 내용이 있고요. 중간에 보면 육아휴직 대체자로 들어와서 1년 계약으로 퇴직금 실업급여 받는 조건으로 들어온 건데 그러면서 올해 4월에 중순에 계약을 못하겠다 통보를 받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나서 4월 초에 한 달짜리 계약을 하고 4월 말까지 하고 나가라. 이렇게 돼서 4월 중순에 통보받았다. 퇴직금 연차수당 해고예고수당 못 받는 상황이 왔다. 조금 질문이 조금 이렇게 제가 이해가 좀 안 되는데, 자, 일단 이분은 작년 5월 2일 날 입사를 한 게 팩트고, 그 다음에 5월 1일 날까지 근무하고 1년 채우고 그만두는 게 팩트입니다. 그렇다면 중간에 어떤 계약이 다시 갱신이 되었건 그걸 떠나서 일단 1년 채우는 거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퇴직금 받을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보면 아마 11개월 하고 한 달짜리 계약을 또 해서 한 달이 만료돼서 나가는 것 같아요. 보니까 그러면 그렇죠. 계약 만료니까 실업급여도 받을 수 있는 거거든요. 네, 답변 정리해 놓은 거 한번 읽어보면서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선생님이 1년 계약직으로 들어오셨어요. 그러니까 애초에 이렇게 한다는 구두로 아마 계약을 하신 것 같고, 그 다음에 뭐를 떠나서 11개월 계약이 끝나고 다시 한 달 계약을 다시 이어서 했다라고 하면 아무튼 결론적으로 1년을 근무하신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퇴직금 당연히 받을 수 있습니다. 바로 이렇게 이어서 하게 되면 단절되지 않거든요. 그래서 퇴직금 받을 수 있으시니까 걱정하지 않으시면 되고, 않으셔도 되고, 실업급여 당연히 받을 수 있어요. 계약 만료, 한 달짜리 계약 만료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단 계약 종료이기 때문에 해고가 아닙니다. 네, 이거 해고 당하신 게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냥 계약 만료인 것 같고요. 해고 예고수당은 받지는 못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연차수당 15개 받을 수 있는 거 아니냐라고 하셨는데 좀 잘못 알고 계신 것 같아요. 1년 근무한다고 해서 연차 휴가 15개 발생 안 되거든요. 예전에는 1년만 딱 근무하고 퇴사해도 1년 미만 기간 11개, 1년 돼서 받는 거 15개 해서 최대 26개 받을 수 있었는데 이제는 바뀌었죠. 네, 대법원에서 판결로 이 뒤에 15개는 발생하지 않는다라고 판결을 했고요. 그래서 고용노동부 행정해석을 변경을 했어요. 예전에는 26개 받을 수 있다는 행정해석이 있었는데 이제는 11개만 받을 수 있다라는 행정해석으로 변경을 해서 지금은 노동청에 가도 11개까지만 최대 받을 수 있습니다. 무조건 11개는 아니고요. 한 달 개근에 하나씩 해서 발생이 됩니다. 결론, 1년 계약직으로 그만두면 1년 계약직이 아니고 11개월 계약 플러스 1개월 계약하더라도 똑같습니다. 퇴직금 1년치 받고 계약 종료로 실업급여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해고 예고수당은 해당이 되지 않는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1년 미만 기간 동안 11개월간 한 달 개근하면 연차휴가 하나씩 발생이 되는데 이 최대 11개입니다. 무조건 11개는 아니고요. 개근을 몇 번 했는지를 따져봐야 돼요. 11개월 모두 했으면 11개, 이 중에서 7개만 했으면 7개월만 했으면 7개 발생이 됩니다. 그래서 사용하지 못한 것이 있다면 당연히 연차수당으로 퇴직할 때 받을 수 있고, 뿐만 아니라 이 연차수당을 퇴직금 계산할 때 포함시킬 수가 있어요. 네, 이것도 이제 법이 개정돼서 이제 포함시킬 수 있게 됐는데 이미 발생된 연차수당을 최종 3개월 임금에 포함시킬 수 있어요. 이 연차수당 합계를 12로 나누고 3을 곱해서 3개월로 이제 안분하는 거죠. 그래서 최종 3개월 임금에 포함시킵니다. 이렇게 되면 평균 임금이 조금이나마 상승이 되고요. 퇴직금 계산하실 때 이렇게 안 하는 것보다 분명히 더 커지니까 꼭 챙기시기 바라겠습니다. 백노무사였습니다.